완전 드라마 첫사랑 최수종형 이야기네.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었는데 음. 그 여자의 아버지가 어떤 조직의 보스인 거야. 와. 드라마 첫사랑 보면 이승현 누나 맞아, 아버지가 뭐... 보스란 말이야. 맞아, 맞아, 그래서 최수종형막 다치고 막 그런단 말이야. 그래서 형이 아버지가 조직의 보스라는 얘기를 듣고 너무 사랑하지만 마음을 접었어. 90... 점... 정답! 어? 뭐야, 정답. 보스... 정답. <laughs> 너무나 사랑한 거야. 근데 알고 보니까 얘기해. 그래그 여자 아빠가 강력계 경찰아드셨어. <laughs> 형 아버지가 조직의 보스였구나. <laughs> 나 너무 소리야. 너무 소리. <laughs> 괜찮 <괜찮아요. 아니야. 웃음> 참고 정답이야. 와! 어... 강력 강력계가... <laughs> Yes! 그 hey, don't be shy, look at the side. 강력기 형사라는 말이 그 당시에는. 어. 그게 어떻게 또, 된 거냐면. 감사합니다, 뭐 <laughs> 사 아니, 근데 형사인데 왜. 어릴 때는, 어릴 때는 경찰 아저씨 어. 형사면 어. 너무 무섭지. 그러니까 나는 이제 비행 청소년은 아니었는데 동... 중학교가 동도중학교 나왔는데 서울여중이랑. 담벼락을 같이 써 아, 같은 담벼락 같은... 하나고 여기 는 응. 여중 여기는 남중 근데 정말 예쁜 애가 어떻게 이제 빵집에서 만나게 된 거야 미팅 아, 해서 집까지 다 가긴 했네 나도 근데 아. 집도 우리 집이랑 근처야 어. 그래서 <laughs> 좋을 텐데. 매일 바래다 줬고 매일 두개한달 정도를 그렇게 한 거야 손한번 잡았다 아, 그래 아이고 좋다 근데 그것도 정말 설레임으로 겨우 잡아서 야. 이제 비행 청소년은 아니었지만 오. 뭔가 그 걔네 아빠가 마포 경찰서 형사라는 거야. 아. <laughs> 그게 너무 무서운 거야. 내가 정말 좋아하는 하지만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는 아예 안 만났어. 아, 진짜? 오. 오, 너무 그렇다고 본인이 잘못하는 것도 없는데 형사라고 안 만나? 그러니까. 그럼 어. 그 친구는 헤어진 이유를 알고 있어? 우리 아빠 때문에 그런다라는 거라든지. 모르겠지. 지금 보고 알 수도 있겠네. 알 수도 있겠지. 어? 그 당시. 근데 지금 생각해봐도 그렇지. 진짜 예뻤어. 배수 어... 생각해 아... 형수님도 아니지. 가 형수님도 진짜 근데... <laughs> 생각 안 하지 <laughs> 형수님은 아니 갑자기 가짜... 생각일까? 되게 많이 기억에 남았나 봐 언제 많이 남았지 제가 가장 그때... 기억에 남았을 때는 그때 그때가 우리가 이제 한 10월 달쯤이었단 말이야 어우 달도 기억해? 그니까 러 2학기 때니까 어... 야, 저, 정도... 와, 저 정도면 곧사진이야 사진 거의 연립주택 1층에 살았어 그래서...

그때, 아, 아, 그래? 아니, 저, 그때 연주를 그거 진짜 난 너무 그 지금도 기억에 남는 네. 게 <laughs> 이용의 무슨... 0월의 마지막 마지막. 와, 마지막. 아, 내가 볼 때는 와, 대박 피치러. 그거 내가야. 전주가 예술이잖아. 아. 그런 거 없어 너네? 시에미도 숲에 들하다가 정말 아름다운 어여쁜 학생을 교복 입은 학생을 보고 자전거를 막 고랑에 빠졌다든지 막 그런 적 없어? 새벽에는 학생들이 없어요. <laughs> 새벽 2, 3시에는 학생이 하는구나. 없어요, 그냥. 어르신들이랑. <laughs>